이 프로그램은 민사법, 형사법, 교통사고 상해법 전문 잔오 변호사 그룹 제공입니다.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십이 년간 유럽에 거주하며 한인 여행의 초석을 이룬 저 미래 여행사는 신화속 시칠리아와 동화의 그림 같은 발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래여행이 항상 즐겁고 최고입니다. 파이팅!
믿고 맡길 수 있는 미래, 미래 여행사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육일 목요일 USKN NEWS 시작합니다. 이 뉴스는 시리우스 엑스엠 라디오 채널 백사십사 번을 통해 미 전국으로 방송되고 있는 아리랑 국제방송 제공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헤드라인 정리해드립니다. 올해 들어서면서 불법 체류 고용 단속이 대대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민사회 불안이 더 커질 전망입니다. TRUMP 대통령이 유럽연합과 벌이려했던 무역 분쟁이 진정됐습니다. 하지만 유럽연합 자동차 관세 부과는 여전히 살아있어 아직 불씨가 남아있다는 지적입니다. 중국 베이징 주재 미국 대사관 인근에서 폭발물이 터졌습니다. 용의자는 정신병원에 입원한 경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엔에스상의 페이스북이 미국 역사상 최대의 일일 시가총액 증발이라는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하루 만에 천백구십억 달러를 잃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산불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팜스프링스 남동쪽 칠십사 번 프리웨이 인근에서 어제 낮 방화로 추정되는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주택 다섯 채가 전소됐고 수백여 채의 주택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Look into my eyes, you will see what you mean to me. Don't tell me it's not worth trying for. You know it's true. Everything I do, I do it for you.
이천십팔 년 올해 들어서 불법 체류, 고용 단속이 대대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이민사회 불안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시월 일일부터 올해 칠월 이십일까지 미 전역 육천백여 곳의 업장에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들이 급습했습니다. 이를 통해 불법 고용 단속에서 지금까지 형사범죄자 육백칠십오 명과 이민법 위반자 구백팔십사 명 등 천육백육십 명이 체포돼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다섯 배가 늘어났습니다. 이는 일터 급습과 함께 취업 자격증명 아이 나인 서류 검사를 네다섯 배로 늘린 데 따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법 이민자들을 고용하는 업체에 대해선 소규모로 처음 적발됐을 때는 일 인당 오백오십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지만 반복 적발 시에는 일 인당 이만 이천 달러에 달하는 벌금은 물론이고 형사범죄로 분류되면 체포, 기소까지 이뤄집니다. 이처럼 TRUMP 행정부 들어서 불법 체류 고용 단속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이민사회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유럽연합과 벌이려 했던 무역 분쟁이 일단 진정 국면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유럽연합 자동차 관세 부과는 아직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RUMP 대통령과 장클로드 융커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간의 무역장벽 완화를 위한 협상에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우선 유럽연합은 이 미국산 콩과 액화 천연가스 수입을 확대하고 비자동차 제품에 대한 무관세 무보조금 노력을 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유럽연합이 미국산 액화 천연가스 수입도 늘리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TRUMP 대통령은 미국과 유럽이 새로운 국면을 열었다면서 자유롭고 공정한 빅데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일단은 미국과 유럽연합이 무역 협상을 진행하는 동안에라도 추가적인 관세 부과 조치를 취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관세 부과는 이뤄질 가능성이 여전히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TRUMP 대통령이 상무부에 이에 대한 조사를 계속할 것을 지시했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관세 부분은 한국에서도 민감한 사항으로 다음 달까지 이어질 상무부의 검토가 어느 쪽으로 가닥이 잡힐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중국 베이징 주재 미국 대사관 인근에서 폭발물이 터졌다고 합니다. 이 용의자는 정신병원 입원 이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사건은 현지 시간 오늘 낮 한 시경 발생했습니다. 스물여섯 살의 중국 남성이 미국 대사관 인근에서 이 폭죽 장치로 의심되는 물건에 불을 붙였다가 폭발이 일어난 것입니다. 손에 부상을 입은 이 남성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은 뒤 경찰에 넘겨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대사관 측은 폭탄이 터진 것이라고 밝혀 미국을 겨냥한 테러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중국 정부도 미국 대사관 바로 앞에서 사건이 발생한 것을 의식한 듯 사고 발생 당일 밤늦게 초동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일단은 폭죽이 터지는 이 개별 치안 사고였다면서 그 의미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한편 조사 결과 이 용의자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환영과 환청을 보았으며 편집성 인격장애 진단을 받고 정신병원에 입원한 이력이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세계 최대 사회관계망 서비스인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이 미국 역사상 최대의 일일 시가총액 증발이라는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하루 만에 무려 천백구십억 달러가 사라졌습니다. 네, 페이스북이 저조한 이 분기 실적과 부정적인 성장 전망 등의 영향으로 시간외 거래에서 십팔 점 구육 퍼센트 주가 폭락과 함께 천백구십억 달러에 달하는 시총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페이스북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오른 이백십칠 달러 오십 센트로 장을 마쳤지만 장 마감 뒤 실시된 이 분기 실적 발표 뒤 시간외 거래에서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하락한 백육십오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페이스북의 주식은 지난 삼월 이용자 정보 유출 스캔들 이후 큰 폭으로 주저앉았다가 이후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발표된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실망에다가 하반기 매출 증가율이 둔화할 것이라는 전망마저 제기되면서 다시 주가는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또 오늘로써 이 저커버그 씨이오 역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순위 삼 위에서 육 위로 떨어졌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페이스북의 주가가 백육십에서 백육십오 달러 수준으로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현재 임상 실험 중인 알츠하이머, 일명 치매라고 하죠. 이 알츠하이머 임상약 성분인 벤 이사오일이 알츠하이머의 진행 속도를 늦추고 조기 치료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생명공학 회사 바이오젠은 일본 회사 이세이와 공동으로 시카고에서 열린 이천십팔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 컨퍼런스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바이오젠과 이세이 사이에 따르면 벤 이사공일이라는 이 약물이 알츠하이머의 원인인 아밀로이드 베타의 형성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기존에 생성됐던 아밀로이드 베타를 칠십 퍼센트까지 감소시켰다는 것입니다.
이세일인 크레머 박사는 임상시험 대상은 가벼운 증상의 환자였고 가끔 지인의 이름을 잊어버리는 정도였다며 현재는 알츠하이머 초기 증상일 때 더 이상의 진행을 막는 것이 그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늦춘다는 것은 고무적인 일이겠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지적했으며 또 다른 전문가들은 지연시킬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성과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발표된 벤 이사공일은 정맥주사로 투여되며 아직 이 단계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으로는 치료 가능한 두통이나 일시적인 혼돈, 그리고 시각장애 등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지난 사월이었습니다. 이제 엔진이 폭발하면서 항공기 사고가 났던 사우스웨스트 항공사가 그 사고 후유증으로 일억 달러의 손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사스 달라스에 본사를 둔 이 사우스웨스트 항공사, 지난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영업이익 실적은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엔진 폭발의 여파로 창문이 깨지면서 승객이 밖으로 딸려나가는 사건이 경영에 문제로 작용했습니다. 이 사우스웨스트 항공사 측은 사월의 사고의 이 재정적 영향이 삼 분기에는 누그러들 것이라며 좌석의 매출이 사고 후 삼 퍼센트 감소했던 것이 다시 일 퍼센트대로 회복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지난달 초 사고의 영향이 크게 미칠 것으로 예상됐지만 현재는 항공좌석 예약률이 회복됐으며 또 이 분기에 비해 삼 분기는 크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밖에도 다른 항공사와 마찬가지지만 연료비 상승은 사우스웨스트 항공사 재정 회복에 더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사고 후 주가가 이십 퍼센트가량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네, 바비 인형 제조사로 잘 알려진 마텔사가 대형 완구업체 토이저러스의 폐점 여파로 이천이백여 명의 직원들을 해고하게 됐습니다. 네, 지난 삼월 이 토이저러스가 파산하면서 전매장 폐쇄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토이저러스의 주로 제품을 판매해오던 이 마텔사 역시 전체 매출액이 십 퍼센트가량 줄어드는 등 큰 타격을 받게 되면서 결국 전체 인력의 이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천이백여 명의 직원을 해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멕시코 제조 공장 역시도 매각할 계획을 전했습니다. 지난 이 분기만 해도 이억 사천구십만 달러의 순손실을 내는 등 이어져 왔던 이 부진한 실적을 겪고 있는 마텔사, 이번 정리해고로 약 육억 오천만 달러를 절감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마텔사 크라이츠 씨이오는 올 하반기에도 토이저러스 폐업에 따른 매출 하락 압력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지만 월마트나 타겟, 아마존 등 다른 소매업체의 영업망 확대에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해양 생태계에 플라스틱 빨대가 매우 심각한 악영향을 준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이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회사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월트 디즈니사도 여기에 동참해 오는 이천십구 년까지 플라스틱 빨대를 모두 퇴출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이만 팔천여 개의 매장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없애겠다고 발표한 스타벅스에 이어 이제는 월트 디즈니사도 도쿄를 제외한 모든 디즈니랜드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연간 일억 칠천오백만 개 이상의 빨대를 감축하는 것이라며 디즈니랜드사뿐만 아니라 디즈니 호텔과 디즈니 크루즈에서도 앞으로 몇 년 이내에 걸쳐 플라스틱 사용을 팔십 퍼센트 이상 감축할 것을 전했습니다. 밥 차펙 디즈니랜드 회장은 이 같은 결정은 단순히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며 동심의 세계인 디즈니가 자연을 보호하는 모습을 통해 전 세계 어린이들 일상생활에도 좋은 습관을 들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트 디즈니사는 앞으로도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일에 적극 동참할 뜻을 덧붙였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내 산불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팜스프링스 남동쪽 칠십사 번 프리웨이 인근에서 어제 낮 방화로 추정되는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주택 다섯 채가 전소됐고 수백여 채의 주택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LA에서 동쪽으로 약 구십 마일 떨어진 리버사이드 카운티 아일디 와일드 지역 칠십사 번 하이웨이 길 옆 샌 하신토 산간 지역에서 어제 낮 산불이 처음 시작됐습니다. 빠르게 확산되는 산불로 인근 주택 다섯 채가 파괴됐고 추가로 육백여 채의 주택들이 산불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백여 가구 삼천이백여 명의 주민들에게는 강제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소실된 임야만도 사천칠백 에이커, 그 피해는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산불 확산에 따른 도로 폐쇄도 이어졌습니다. 칠십사 번 하이웨이 선상과 이백사십삼 번 하이웨이 선상 등 일부 구간이 폐쇄됐습니다. 이 시간 현재 소방관 칠백여 명 이상이 투입돼 진화 작업을 펼치고 있지만 진화율은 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산불은 방화에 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방화 혐의로 테메큘라에 거주하는 올해 서른두 살의 브랜든 맥글로버가 체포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낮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이번 산불과 관련해 주 비상사태까지 선포했습니다. 네, 잠시 전하는 소식 듣고 돌아와서 생활과 지역 소식 묶어 전해드리겠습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Hey, baby, come on, shake it right. Come on, baby, shake it right tonight. Hey, baby, come on, shake it right.
미주 한인 최대 규모, 최고의 의료진, 최상의 의료 서비스, 서울 메디칼 그룹.
가장 많은 한인 주치의와 전문의가 속해 있는
서울 메디칼 그룹을 통하면 전문의 허가도 아주 빠릅니다.
메디케어 에이치엠오 보험 가입자를 위한 최고의 선택.
메디칼 그룹은
건강과 생명을 우선으로 하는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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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메디칼 그룹.
소중한 나와 가족을 위한 선택, 서울 메디칼 그룹.
My twin brother Jacob has an autism spectrum disorder. He didn't have any friends as a result. It broke my heart. That was the inspiration behind my nonprofit, Score a Friend. Educating people to include people with differences is so important because when Jacob's included, he feels like he can succeed in life and he feels like he actually has a purpose.
네, 한 남성이 남가주 실마 지역 프리웨이에서 운전하다 묻지마 총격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이백십 번 프리웨이를 운전하다 이 같은 일을 당해 이 주위를 지나는 운전자들에게 주의가 당부됩니다. 네, 경찰에 따르면 지난 화요일 밤 열한 시 삼십 분경 한 남성이 포크 스트리트와 맥레이 스트리트 이백십 번 프리웨이 선상에서 운전을 하다 다른 운전자로부터 총격을 당했습니다. 피해자는 출근을 하는 중에 갑자기 흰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가 자신의 차 옆으로 오더니 두 명의 남성이 자신의 다리를 향해 총을 쐈다고 전했습니다. 총격을 당한 운전자는 재빨리 고속도로를 빠져나와 응급처치를 해 더 큰 부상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아직까지 진위 파악을 확실히 하지 못한 상황이며 용의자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발표하지 않아 운전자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 인근에 있는 패션 디스트릭트에서 이십만 달러 상당의 짝퉁 아디다스 제품들이 압수됐다고 합니다. 엘에이피디의 집중 단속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패션 디스트릭트 일부에서 짝퉁 제품을 판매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세 개 업체에 대한 집중 단속이 펼쳐졌습니다. 두 명의 관계자가 이 불법 제품 유통 등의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번에 단속된 업체 중 센테일리는 과거에도 짝퉁 제품을 유통한 바 있는 것으로 매우 악명 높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 압수한 제품들 가운데는 이번 월드컵으로 수요가 증가했었던 축구용품 아디다스 저지가 가장 많았습니다. 엘에이피디 관계자는 이번에 단속된 짝퉁 제품들은 중국에서 제조된 것이 아니라 바로 이곳 엘에이에서 제조된 것으로 추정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며 이에 대해 집중적으로 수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에코팍 레이크에서 오늘 새벽 오리배가 전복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남성 한 명이 호수에 빠져 실종되면서 오전 한때 수색 작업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사고는 오늘 새벽 네 시경 발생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남성 두 명이 손전등을 이용해 불빛을 비춰가며 오리배를 몰고 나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느 한순간 이 오리배가 전복되면서 두 명의 남성이 물에 빠졌고 이때 한 명은 수영을 해 호수를 빠져나왔지만 다른 한 명은 실종됐습니다. 이들은 사촌간으로 알려졌으며 물에 빠져 실종된 남성을 찾기 위한 수색 작업이 벌어졌습니다. 아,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익사했을 것으로 보고 시신 회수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경찰의 초동수사 결과 새벽 시간 오리배를 몰고 나갔던 이들 두 명의 남성은 당시 술에 취한 상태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에코팍 호수 공원 내 레저시설에 무단 침입, 정박 중이던 오리배의 자물쇠까지 끊고 이를 타다 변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베버리힐스시가 전동 스쿠터를 이용을 전면 금지한 데 이어 이젠 산타모니카에서도 전동 스쿠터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어제 산타모니카에서 경찰의 전동 스쿠터 단속이 있었습니다. 헬멧 미착용, 운전면허 미소지, 인도 운행, 무단 횡단과 같은 문제들을 철저하게 단속했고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운전면허가 없는 채로 전동 스쿠터를 타다가 적발된 막스 씨는 전동 스쿠터 앱을 가입할 때 운전면허를 등록하라고 되어 있지 않아 운전면허가 없이 타도 되는 줄 알았다며 만약 운전면허가 있어야 한다는 공지를 받더라면 타지 않았을 것이라며 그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헬멧을 착용하지 않은 채 전동 스쿠터를 타는 사람들에게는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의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산타모니카 경찰국은 전동 스쿠터 또한 차량의 한 종류라며 차량을 운전할 때만큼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산타모니카 외에도 웨스트 헐리우드시에서도 지난 구일 시의회가 전동 스쿠터 공유 프로그램 금지 조례안을 표결에 붙여 통과시켰으며 베버리힐스 시 당국에서는 전동 스쿠터 관련 추가 규제안을 제정할 계획이라고 밝혀 다른 지역도 이 같은 조치가 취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뉴욕 브루클린 지역에서는 운전을 하다 시비가 붙어 도로 한복판에서 칼부림까지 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영상이 고스란히 인터넷에 공개됐습니다. 네, 지난 화요일 브루클린 지역 놀만 애비뉴에서 두 남성이 운전을 하던 중 시비가 붙어 몸싸움을 벌입니다. 말다툼이 점점 격해지다 한 남성이 칼을 꺼내들어 다른 남성의 차에 뛰어가 상대방이 바닥에 넘어질 때까지 칼로 찌릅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차로 뛰어들어 칼을 휘둘렀고 차키를 빼앗아 달아났다고 진술했습니다. 피해자가 필사적으로 따라가자 차에 탄 뒤 그대로 도주했다고 합니다. 피해자는 가해자의 차에 매달려가다 결국 다른 차의 충돌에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주위에서 목격한 주민들이 피해자를 도우려 했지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손쓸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현재 흰색 현대차를 타고 도주한 이 가해자를 추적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맥 코스메틱이 National Lipstick Day를 맞이해 특별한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여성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일지 모르겠습니다. 네, 맥 코스메틱은 오는 이십구일 일요일 National Lipstick Day를 맞이해 고객들에게 당일 매장 재고가 떨어지기 전까지 무료로 립스틱을 나눠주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맥 코스메틱 매장을 방문하면 무료로 립스틱을 받을 수 있으며 다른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 등의 별다른 조건 없이 아홉 가지 종류로 한정된 립스틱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USKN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미국 소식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시 전하는 소식 듣고 돌아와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그리고 전국 가솔린 가격을 정리해드립니다.
수년간의 경험을 토대로 양한방 치료를 병행하고 있는 그레이스 최. 그레이스 최 척추신경 한방병원은 단기간의 치료로 최상의 효과를 보여드립니다. 스물네 가지 이상의 한약재가 들어간 건강한 생리통, 여드름, 비만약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shake it right. Come on, baby, shake it right, right. Come on, shake it right. Baby, come on, shake it right. Baby, come on, shake it right. Come on, shake it right.
I want some more.
What's he doing?
Please, sir, I want some more.
More? He has asked for more!
Thank you.
Well, he did say please.
Yes, he did. And thank you.
Please, and thank you. Pass it on.
Thank you.
Thank you.
네, 지금 한국에서는 기무사가 작성한 계엄령 문건을 둘러싸고 또 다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송영무 국방장관의 위수령 관련 발언을 놓고 낯뜨거운 진실 공방까지 펼쳐졌는데요. 이석구 국군기무사령관이 계엄령 문건을 송영무 국방장관에게 보고할 당시 이십 분 동안 직접 설명했다고 말한 반면 송 장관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 분 정도 얘기하고 문건을 책상 위에 두고 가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누가 거짓말을 했는가를 가리는 것에 앞서 상명하복을 목숨을 하는 군 조직에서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 이 자리에서 기무사 소속의 한 대령은 송 국방장관을 향해 거짓말쟁이라는 내용의 말을, 그리고 송 장관 앞에서 서슴없이 하면서 하극상까지 보였습니다. 자, 이 기무사 대령은 박근혜 정권 당시 계엄 관련 문건을 작성했던 실무자 중 한 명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부 보수 언론과 보수 정치인들은 이를 송 장관의 리더십 부족이라며 퇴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면면히 따져본다면요. 이는 군 최고 통수권자인 대통령에 대한 하극상이라는 지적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기무사에서 준비한 계엄 준비 문건을 보면 촛불혁명을 좌익 친북 세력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촛불혁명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현 정부의 권위를 무시하고 수용하지 않겠다라는 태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과거 박정희나 전두환, 노태우로 이어지는 이 군사 독재 체제들, 어찌 보면 모두 정보를 다루는 기무사 장교 출신이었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번 계엄령 문건 사건은 확실히 밝혀져 이 법의 심판을 받고 국가의 위기 질서를 바로잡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육일 목요일 USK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